강남헌터.
제가 소개시켜드릴 소문난 족발. 안녕하세요. 3,000원 빼주는 거죠?
어우, 스톱, 스톱, 스톱. 어머머.
우리 단골 고객님 아직도 안 가시고 지금 12시가 다 돼가는데 어떡하라고 영상도 못 찍고 매장에서 찍겠습니다. 거기서 지금 그대로 포장해 준 거 지금 다 뜯었어요. 물김치 양이 더 많은데 이렇게 일단 제가 담았어요. 이렇게 전도 싸주시고 간장 소스, 양파, 부추, 이제 겉절이 김치 서비스로 준 거예요. 너무 많어. 어우, 뭐. 그리고 대망의, 와, 이건 무거워서 들을 수가 없어. 상추, 고추 이렇게 마늘 주는데 이 안에 일회용 용기 있을 때는 몰랐는데 양이 이렇게 많아. 정말 아까 담다가 깜짝 놀랐어. 저번에 주문할 때 음료수 드릴까요? 소주 드릴까요? 이렇게 선택하라는데 오늘은 두 개 다 줬어요. 소주, 콜라. 자, 이게 38,000원입니다. 대짜. 테이크아웃 해서 포장해 가면 3,000원 할인해줘요. 35,000원. 자, 고기에 뭐 보쌈이나 족발은 새우젓이죠. 소화 잘 되는 새우젓. 자, 이렇게 고기랑 쟁반국수까지.
가까이 가서 보여주세요. 크게 크게.
맛있는 음식은 따뜻한지는 않아요. 차갑게 해서 왔는데 식감도 좋고 맛있습니다. 됐어요? 쫀득쫀득. 아, 청양고추. 아, 예전에 매운 걸 잘 먹었는데, 저 매워서 먹었습니다, 지금. 먹고 싶어서 먹은 게 아니라 매워서 먹었어요, 지금. 파전에 쟁반국수? 뭐 전병 같은 느낌인가? 파전에 기름진 거를 과연 쟁반국수에가 잡아줄 수 있을 것인가?
<laughs> 파전 향이 강하네. 뒷맛에 조금 이제 쟁반국수 맛이 나네. 야, 요거 정말 요거, 아유, 다들 좋아하잖아요. 콜라겐.
짠.
아, 이거 맛있다. 아, 괜찮네. 자, 족발에, 아, 부추. 족발 부추 쌈입니다. 재미없나?
완전 재미없어.
괜찮아요. 부추가 많이 들어가니까 개운해요. 다시 족발 두 개 받고, 마늘이야 뭐 항상 빠지면 서운하니까 이 상태에서 부추를, 응? 또 추리다. 역시 상추 향이 또 있어서 김치는 좀 짜니까 김치 족쌈. <laughs> 양 엄청 많아. 여기 봐봐. 족발에 쟁반국수 이거 다 먹는 거 쉽지 않을 거예요. 양재 지나가시다가 기억나시면 한 번씩 들려서 포장 한번 해가지고, 아까 영상 찍었다시피 매장 안에 테이블도 있어요. 몇 개 테이블도 있으니까 한번 드셔보시면 이 집 푸짐하니 괜찮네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저는 맛있게 먹고 이만 퇴장하겠습니다. 배부르니까 눈이 살짝 감기네요. 여러분 안녕.
강남헌터.